안녕하세요. 네. 치매예방 백 년 뇌운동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치매예방 백 년 뇌 운동은요, 날개 잡고 치매 예방하자입니다. 아, 원장님, 날개를 잡고 치매를 예방해요? 빨리 알려주세요. 막 이렇게 <laughs> 궁금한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날개를 다 갖고 계십니다. 바로 이 어깨 밑에 날개죽지라고 하죠. 이 날개죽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사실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앞으로 다 굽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굽어져 있게 되면 이렇게 모든 근육이나 인대나 이런 조직들이 우리가 이렇게 굽어져 있으면 경직이 되기 쉽고, 그다음에 염증도 일어나면서 통증도 유발이 되죠. 그런데 이렇게 통증이 유발되면서 우리가 염증 세포들이 늘어나거나 또 통증 자체에 의한 어떤 스트레스 같은 것도 뇌를 자꾸 손상시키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통증도 우리가 그 치매를 또 악화시킬 수 있는 어떤 한 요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날개 잡고 치매 예방하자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등을 이렇게 구부리고 계시는데 이렇게 조금 펴시고 왼쪽 손을 이렇게 이제 귀 옆으로 이렇게 쭉 뻗어서 하늘을 보게 한 다음에 이렇게 팔을 굽혀서 머리 뒤로 내리고 반대쪽 오른쪽 손으로 이렇게 왼쪽에 팔꿈치를 잡아서 이렇게 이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 손이 조금 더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 팔꿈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 이 손바닥이 여러분들 날개죽지에 이렇게 닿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손으로 날개죽지를 이렇게 탁탁탁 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손바닥과 날개죽지가 박수를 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익숙해지시면 손가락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이제 치매 예방 백 년 뇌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박수를 치고 손가락 운동을 하면서 오늘 날짜를 소리내서 입으로 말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금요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 토요일, 이렇게 날짜를 같이 암기하고 입으로 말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날개를 이렇게 이제 치면 등도 조금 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손으로 이렇게 날개죽지를 우리가 이제 치면서 자극을 주면 우리가 이 공간에 대한 어떤 인식을 하는 두정엽의 세포들이 이제 활성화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숫자를 우리가 말을 하는 것도 사실은 그 집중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날짜에 대한 어떤 지남력도 같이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귀 쪽으로 쭉 뻗은 다음에 뒤로 팔을 떨어뜨리고 동시에 어, 왼쪽 팔로 오른쪽 팔꿈치를 이렇게 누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날개축지에 또 손이 닿음, 닿, 닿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목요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수요일, 이렇게 날짜를 요번 주에 날짜를 한 번씩 쭉 이렇게 암기하고 어, 입으로 소리내서 말하면서 우리가 날개를 잡는 그런 운동을 같이 하면 두정엽, 그 다음에 전두엽 기능과 집중력, 뇌세포의 기능들이 어, 활성화되면서 치매도 예방하고 굽은 등도 피고, 그래서 통증과 염증도 많이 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